상을 받을 수 있을지도 기대하고 있는데요. 자, 우리 맨 끝에 계신 소지섭 씨에게 먼저 마이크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자, 예, 강력한 유력 후보 중에 한 분이십니다. 네, 소감 들어봅니다.
예, 어떤 소감을?
아니, 뭐 대상 후보입니다.
아, 예.
드라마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.
아, 예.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보다는 같이 출연한 저희 팀들이 많은 상을 좀 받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.
개인적으로 대상이 좋을까요? 아니면 올해 드라마를 받는다면 더 좋을까요?
올해 드라마가 훨씬 좋겠죠. 예.
혹시 강력한 뭐 대항마가 있다면 어떤 드라마를 견제하고 계시는지 마음속에?
전혀 없습니다.
전혀 없고요.
예.
마음속에 들어오는 또 다른 누구라고? 붉은 달 푸른 해. 거기가 강력하게 마음속에 좀 남는다. 아, 마이크를 또 주변에 있는 다른 우리 예 Jung In-sun님에게 마이크 좀 넘깁니다. 경단 아줌마로 독특한 캐릭터입니다.
네.
네, 경단 아줌마로 함께하면서 또 소감과 팀에 대한 분위기도 한번 저희에게 안내해 주시죠.
너무 너무 재밌게 찍었던 작품이었고요. 더위부터 추위까지 함께 다 같이 견뎌냈는데 다행히 찡그리시는 분 아무도 없이 <laughs> 즐겁게 마무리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선배님께서.
소지섭 씨를 바라보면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육아에서요?
네, 육아도 뭐 예.
저는 형 보면 코코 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사실.
아, 코코가 뭐죠? 네.
에?
보여주십시오. 코코 한번 보여주세요.
지금요?
네네, 여진 씨가 보여주신다고.
저렇게 하는 겁니다. 예. 나중에 지섭이 형님 대상 받으시면 제가 올라가서 <laughs>
네. 그래요. 좋아요. 예. 공약 하나 보시죠. 공약 보시죠.
네.
만약에 올해 드라마를 받게 되면 어떻게 우리는 뭔가 팀워크를 보여주겠다.
제가요? 형 어떻게 뭐?
대국민 공약. 네. 뭐 할까요?
예.
예, 저희 테이블에서 코코를 하겠습니다.
어떻게 전체 전 누구와 누구끼리 서로 간에?
예? 제가 지섭이 형님과 하겠습니다.
그렇죠. 네.
네.
마이크를 한 번 더 지섭 씨에게 넘깁니다.
<laughs> 알았어. 제가 리드해 보겠습니다, 이번에.
예. 한 번 더 받아주시고 소지섭 씨가 코코 받으시겠습니까?
네.
네.
예, 해좀 받아야죠.
<laughs> 받고 본인이 만약에 대상을 받았다, 뭘 하시겠습니까?
<laughs>
네. 공약.
예, 제가 공약 같은 공약을 원래 잘 안 해서 아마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면 정말 아무 생각이 없을 것 같아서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
예.
그렇군요. 아까 사실은요, 제가 오늘 마지막 팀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 7개를 성공하신 분이 있으셨습니다. 소지섭 씨. 7개를 성공하신 분이 있습니다. 이걸 넘어가면 본인의 오늘 느낌이 강력할 수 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가운데 오시고요. 네. 아, 타이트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전직 요원이었기 때문에 이 모습을 제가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은데요. 강력한 후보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기회를 드려봅니다. 네. 지금 뭐 저희가 충분히 이해합니다. 한 번 연습 없이 그냥 바로 할 수 있는 7개 성공한 분이 있으셨습니다. 누구라고 나중에 말씀드립니다. 과연 넘으실지. 7개였나요? 네, 갑니다. 예. 연습 없이 하나. 아우, <laughs> 예, 잡으면 좋습니다. 예. 네네. 하나. 아, 예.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귀한 시간 <laughs> 감사하고요. 자.